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창세기 사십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었는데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듯 죽은 자가 전혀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이 기독교임을 알게 하소서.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자신이 살아있음을 알리고 지체 말고 요셉에게 오라고 전합니다. 야곱에게 죽은 아들이었던 요셉은 노예가 되고 죄수가 되는 죽음의 과정을 통과한 후 오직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하여 새로운 신분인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예수가 십자가를 지고 죽은 후 부활 승천하여 만주의 주가 되었듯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과정을 통과한 후에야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자기 생각과 감정을 죽이고 성령의 생각과 감정대로 말하고 행하며 순종하는 과정을 통과해야 새 생명으로 거듭날 수 있음을 알게 하소서. 자기 계획과 확신을 죽이고 성령의 계획과 확신에 순종해야 함을 깨닫게 하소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죽이고 성령의 뜻대로 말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나의 편의와 이익을 죽이고 성령이 원하는 대로 타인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것은 자신의 열심과 노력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임을 알고 나를 증거할 어떤 근거도 없음을 알게 하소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자신의 꿈과 야망을 성취하기 위한 자아 성취가 아니라 자아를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후에 얻을 수 있는 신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신의 노력과 열심을 증거하고 자랑하는 것은 독사의 자식인 바리새인의 교만으로 가는 길임을 알고 회개하게 하소서. 성경을 백독 이백독 했다고 자랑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살아내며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임을 알게 하소서. 요셉이 마련한 양식이 아니라면 굶어 죽어야 할 기근의 때에 아버지 야곱의 아들들과 손자와 모든 소유가 애굽의 고센 땅에 머물며 함께하기를 요셉이 청합니다. 예수가 준비한 생명의 양식이 아니라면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에게 예수는 세상과 구별된 곳에서 예수와 함께 거하자고 청합니다.
고센 땅에서 요셉과 가깝게 지내는 축복을 누리게 될 야곱의 가족처럼 세상과 구별해 놓은 곳에서 예수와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는 성도의 삶이 가장 복된 인생임을 알게 하소서. 예수와 동행하고 예수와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만이 우리에게 임할 축복의 모든 것임을 알고 내 안에 죄를 버리고 예수와 올바른 관계를 맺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